안녕하세요, 이야기티비입니다. 많고 많은 알뜰폰 요금제 중 나에게 맞는 요금제가 궁금하다면 베스트만 모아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알뜰폰 요금제의 경우 금액이 자주 변동되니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이달의 최저가 요금제 먼저 소개드릴게요. 해당 요금제들은 한정특가로 선착순 조기 종료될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월 백 원에 이용할 수 있어 부담없이 이용 가능하며 투폰이나 서브폰 용도의 요금제로 추천드립니다. 에스케이 인터넷 아이피티비 결합으로 추가 할인도 받을 수 있는 요금제들입니다. 전월 이야기모바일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찾아주신 요금제들입니다. 칠 기가바이트 유독 요금제는 가입 시 추가로 유독 할인 사천사백 원 쿠폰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통신비도 저렴하게 이용하면서 오티티도 추가로 할인받을 수 있는 일석이조 요금제로 와이파이 환경에 자주 접해 있고 출퇴근 시 웹서핑 또는 음악 스트리밍 위주로 휴대폰을 사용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통화 문자보다 데이터를 많이 사용하신다면 NH콕 십오 기가바이트 플러스 요금제를 추천합니다. 유월 한정 이벤트로 요금제 가입 시 네이버페이 오천 원을 증정하고 있습니다. 동일 스펙의 동일 할인 개월 요금제 중 최저가를 갱신한 저렴한 요금제입니다. 완전 무제한 요금제를 일만 원 이하에 사용할 수 있다는 큰 메리트가 있는 요금제들입니다. 휴대폰 사용량이 크지 않고 투폰을 쓰거나 서브폰 요금제를 찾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두 개 요금제 모두 통화문자 데이터 무제한으로 이용 가능하며 데이터 제공량에 따라 요금제 금액이 달라지니 합리적인 금액으로 본인 사용량에 맞는 요금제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월 한정 이벤트로 해당 요금제를 가입 시 네이버페이 오천 원을 증정하고 있습니다. 엔에이치와 이야기모바일이 함께하는 NH콕 요금제는 동일 스펙의 타사 요금제 중 가장 최저가 요금제입니다. 보통 알뜰폰 할인 개월수가 육, 칠 개월인데 NH콕 요금제는 십이 개월간 길고 가장 저렴하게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요금제 가입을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현재 네이버페이 증정 이벤트까지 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엘티이보다 빠르고 화질 좋은 영상을 보고 싶다면 파이브지 요금제를 추천드립니다. 통신 삼, 사, 오 요금제의 많은 데이터량과 높은 금액대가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이야기모바일 파이브지 중간 요금제를 추천합니다. 오천오백 원에 파이브지를 이용할 수 있으며 합리적인 데이터량과 알뜰한 통신비가 메리트가 있는 요금제입니다. 영상과 게임을 자주 해서 데이터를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야기 스페셜 백이십오 기가바이트를 추천합니다. 같은 스펙의 통신 삼, 사 요금제는 기본 육만 원이 넘어가는데요. 이야기 모바일에서는 월 삼만 원대에 이용 가능합니다. 해당 스펙 외에도 백오십 기가바이트, 백팔십 기가바이트가 제공되는 요금제도 있으니 자세한 스펙은 이야기모바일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요금제 스펙은 앞서 말씀드렸던 스펙과 동일하며 요금제만 가입해도 자동으로 기부가 가능합니다. 기부 금액은 사회 취약계층 아동에게 도움이 되며 기부금은 저희 이야기모바일에서 부담합니다. 고객님들께서는 요금제 가입해서 통신비를 줄일 수 있고 추가로 기부까지 할 수 있는 요금제입니다. 위 요금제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요금제를 빠르고 간편하게 개통할 수 있는 방법은 유심을 미리 구매하고 이야기모바일 홈페이지에서 오 분으로 요금제 셀프 개통이 가능합니다. 유심 구매처는 원칩 지급 배송과 이야기모바일 스마트 스토어에서 가능하며 원칩 지급 배송 신청 시 두 시간 이내로 배송이 되고 있으며 배송비 역시 무료니 부담 없이 이용 가능합니다. 제휴카드를 통해 통신비 자동이체를 신청하면 전월 실적에 따라 할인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기본으로 카드 할인이 추가되어 만 칠천 원에서 최대 이만 원대까지 할인 가능하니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알뜰폰도 결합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엘지유 플러스 인터넷 신규 결합의 경우 사십육만 원 상당의 사은품과 인터넷 요금 할인, 추가로 통신비까지 할인이 가능합니다. 이야기모바일 SKT 알뜰폰 요금제와 에스케이비 인터넷 아이피티비를 신규 결합하셨다면 최대 사십오만 원가량의 사은품과 최대 만 사천삼백 원의 인터넷 요금 할인, 그리고 이십사 개월간 매월 사천사백 원 통신비 할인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야기모바일과 함께 통신비 줄이고 저희는 더 좋은 요금제 혜택으로 돌아오겠습니다.